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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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동 몇 호십니까?
어.
여기로 가서 좀 이렇게 들어가서.
지하 주차장.
아, 여기 경차존이네, 여기는.
어.
여기 앞에.
여기 앞에도 세우고 싶다.
여기 앞에 들어가서 주차장 사는 가구가 많긴 하니까 여기 재활용하는데
오, 생각보다 넓은데. 지하 주차장. 지하 주차장. 이제 지하 주차장을 쓸 수 있다. 대박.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구경은 많이 왔네.
차 그러네. 되게 많네.
지하 주차장을 이용해본다 그래도. <laughs>
생각보다 좋네. 화해하자. 짜증나.
응?
짜증나.
응.
화해하자.
하이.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근데 그건가 봐?
뭐?
뭐 안내나 이런 건 하나도 없네 그냥?
그러니까 그냥 방으로 가는 건가?
그냥 어, 나는 뭐 이런 거 와가지고 관리사무소 이런 거 뭐 그래 원래 웰컴 데이라 그래갖고 원래 그런 거 준다 그랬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닌가?
근데 안내문 같은 것도 원래 스티커 이런 거 스티커 이런 거 아니면 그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일 층이나 가져가.
이거 물 가져가? 가져갈게.
어디로 돼 있었어? 이거 응.
그냥 어디 했는데? 청? 청?
아니.
맞지? 맞지? 뭐라고 뜨지?
어. <laughs>
맞지? 맞지? 응. 맞나?
맞아.
맞지? 왜 이렇게 어색하냐? 응.
네.
여기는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네요.
아, 네.
다
아.
네,
나가실 때 또 이제 끄시고 베란다도 여기 답답하니까 일단은 올라보시면 그렇지.
네. 네. 아, 네.
네. 요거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내려오셔야 돼. 반납하셔야 돼요.
아, 네.
그대로 이렇게 그 순서대로.
아, 네. 작성은 그냥 요것만 사용하면 거죠?
예, 됐어요. 예.
아, 네.
그러니까 이걸 못 하시는 분들이 여기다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이제 어르신들 여기다 하셔야 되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환기도 잘 되고.
아, 우리는 열어놔도 되겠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이 여기 창문을 볼 일이 없잖아, 우리는.
없으니까. <laughs> 그러네.
그래도 이중창이네.
와, 대박이네.
그래도 나름 창문이. 맞지?
먼지 쏠 일은 없겠다.
그 점이 좋네. 이쪽은 우리 환기될 때 그냥 열어놔도 되네. 저기 밖에가 환기가 되니까.
그러니까
저쪽은 그냥 통이니까 안 되잖아.
이거는 안, 안 열리네.
이거는 저기 이거 이거 열어야 돼.
아, 아. 아주 잘 돼 있네.
생각보다 잘 돼 있네. 맞지?
응. 그래, 여기 생각보다 여기가 넓네.
벽지는 근데 왜 이렇게 약간 촌스러운 거야 묻었어?
어, 뭐야, 나 묻은, 뭐 묻은 줄 알았어.
나도 그랬어 방금.
씨. 뭐 묻은 줄 알았어.
일단 여기 구경을 한번 하고.
아, 물티슈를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음, 어떻게 할 수가 없겠.
드디어 오늘은 이사 가기 한 사십오 일 전이거든요. 근데 내일 월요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돼서 추석 지-, 연휴 지나고 나서 조금 어쨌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미리 조금 정리를 어제랑 오늘 잠깐씩 했어요. 이게 제-, 정리가 그나마 된 거거든요. 원래는 요, 이 가방함이 여기 가운데 있었어요. 가운데 이렇게 쫙 있었고, 그다음에 그 이케아 옷장 이렇게 뒤에 있었거든요. 그거를 이제 다 버리고 요것도 뒤로 밀고, 그다음에 뒤에 보면 오빠 옷 한 박스랑 제 옷 한 박스 나온 거랑, 이거는 이제 이불 같은 거, 이불이랑 베개 이런 거 모던하우스에서 며칠 전에 샀거든요. 그거를 잠깐 이제 임시로 보관하려고 이렇게 박스 세 개를 만들어서 보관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화장대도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일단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진짜 지금 감당이 안 되고, 그리고 요거 두 개 수납장이 원래 이것도 이거 두 개가 옷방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거 다 서랍에 있는 거 정리하고, 이거는 같이 일하시는 분이 애기 엄마분이신데 어, 혹시나 여쭤봤어요. 혹시 이거 어, 만약에 드리면 쓰실 수가 있냐 여쭤보니까 어, 뭐, 뭐 마침 필요하신 것 같더라고요. 이삿짐 정리하고 너무 힘들어서 제가 오빠한테 배달을 부탁했습니다. 마셔야겠다. 오늘은 연휴 마지막 날이고 이사가기 한 사십이 일 전입니다. 오늘 조금 필요한 것들은 몇 개 사놓으려고요. 이렇게 오빠한테 목록을 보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사갈 집 도면인데 저희가 사전점검 가서 치수를 다 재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지금 어, 물품 같은 거나 가구나 뭐 가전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고 있어요. 필요한 물품 같은 거. 이렇게. 어제 이사 가기 전에 필요한 거 몇 개 주문했거든요. 근데 몇 개는 쿠팡으로 시킨 게 있어서 일단 두 개가 왔는데 뭔지 한번 뜯어볼게요. 우선 택배를 뜯기 전에 양말 정리 먼저 하려고요. 화장실에다가 청소용품 거리하는 거. 음, 이거는 전자레인지 위에 후드 커버 위에 붙일 거. 오늘의 저녁은 순댓국. 저는 이 순댓국에 이런 허파이 같은 거, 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고기도 별로 안 좋아하고 온리 일단 순대만 먹습니다. 순대 다 내 거. 음, 이거 두 개를 가져다 드리러 갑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그 서랍장 가져다 드리고 원래 귀찮아서 이케아 안 가려고 했는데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얼마?
삼백오십.
삼백오십에서
지금 이십오만 원 남았어.
이십오만.
하지만 벌 순 없어. 나는 탈출의 재미를 느끼나 봐.
그런 거 재미 붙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삼백 미터 앞 원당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나도 내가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야.
아, 안경 너무 싫어.
아, 이거 안경이었구나.
응?
왜?
응. 귀엽지?
<laughs>
이거 여기 때릴까?
음, 한번 이제 닦으시나 보구나.
이러면.
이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이케아.
잠시 후 유턴입니다.
유턴해서 가면 됩니다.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안 온 거 아니냐 우리? 결혼할 때 오고 안 오지 않았냐?
우리는 결혼 전에 오고 안 왔지.
오고 안 오지 않았냐? 아, 여기 온 김에 롯데 아울렛도 한번 봐야겠다.
조심. 어. 그럼 되겠다. 롯데 아울렛이 있는 거지?
롯데 아울렛이 있을까? 어, 롯데 아울렛 같이 있어.
난 그래서 근데 이제 주말에 여기 오는 게 너무 싫어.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너무 복잡해. 파란 박스 진짜 오랜만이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삼 층까지 내려가야겠다. <clears throat> 식당가. 어, 여기가 식당가 있던 데구나.
여기 이어지나?
일단 이케아 먼저 구경을 하자. 근데 여기 아울렛에 있다는 거는 사람들이 잘 모른다. 찍지 마. 야, 나 찍지 마. 초상권이.
이렇게 원래 조립을 해주나 보구나.
응. 이게 얼마를 내면은 조립해줄걸?
이거는 집에는 못 가져가겠다. 이거 쓰잖아. 육만 원.
육만 원? 응.
근데 이거는 어떻게 분리돼서 오지?
응.
이런 것도 괜찮다.
그치.
같은 가격이네. 그거랑.
핑크, 핑크.
이거는 뭐 집에 가져가서 써도 되는 거니까.
그리고 휴지통 한번 봐봐.
맞아.
밟아. 그것도 여기도 밟는 거 있어. 여기, 여기.
얘는 왜 두 개야?
옆에, 옆에. 이건 뭐야?
분리인가 보네.
아.
왜 두 개야, 근데? 앞에?
응.
가자.
이거 사고 싶은데.
들지 마. 초상권이야.
응.
여기에가 바닥 있는데 원래?
어.
이쪽에?
맞을걸? 이제 집에 갑시다.
여기 가지 말라고 약간 이렇게 해놓은 느낌인데 꼭 여기를 뚫고 가냐, 그, 그 사람은 참.
그러니까. 우리 차 어딨어?
저기.
가자. 근데 뭔가 집에 가긴 아쉬운데?
거기가 아쉽네.
그치?
아, 저 아디다스 칠십 퍼센트 할인 받는데 칠십 퍼센트 아꼈어. 차 빌려?
아니.
거기 차 더 많겠지?
힘들어. 거긴 차 더 많을걸?
아, 집에는 가자 그래. 계속 뭐야? 아, 택배는 택배 나왔단다. 렌즈 가드 왔단다.
집으로 갑시다. 음. 많이는 못 샀어요. 뒤에 여기 박스에 피규어 넣을 거라서.
신사동 방면 말고 우리 딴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야겠다. 신사동은 서울 쪽 방향이야, 그죠?
음. 우리가 가는 곳은 삼성역 방면.
삼성역.
안녕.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밖에를 진짜 안 다녔거든요. 진짜 카페, 뭐 식당 이런데 진짜 어쩔 수 없는 경우 아니면 잘 안 다녔는데 이제는 이사 가면 그냥 조금 카페랑 조금 식당, 식당은 사실 조금 무리인데 이제는 이사 가면 카페 정도 아니면 이런, 이런데 밖에 쇼핑몰 같은 데는 조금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삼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제 더, 더 이상 집에만 있을 수 없어요. 너무 답답해. 다음에 근데 이케아는 다시 안 올 것 같지 않아?
응, 딱히 뭐 크게 살만한 건 없더라.
난 진짜 아까 그 책상 매트, 책상 매트 엄청 집착했는데 아무, 결국엔 못 샀어. 없어. 없어졌나?
이케아에서 산 거 만족한데 그거 근데?
그러니까. 맞아. 이케아에서 산 거 백 퍼센트 맞아.
네.
내가 아직 기억나, 아직도.
뭐야 여기 수박은 또 닫았어.
왜?
여기 영업시간이 네 시, 세 시나 네 시까지인가 봐.
음, 아, 일찍 닫네.
개빨리 닫네 여기.
드라이브 스루.
개웃긴 곳이네.
그럼. 음. 일단 집에 가서 스타벅스 조금 들렸다가 가자.
풍동 스타벅스로 들어갈까?
아니, 그냥 걸어 나가면 안 돼? 집 앞에?
그래.
좀 걷고 싶어.
혼자 걸어.
아, 손소독제를 차에 넣으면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너무 못 넣고 좀 갖고 올걸. 오빠 이거 먹을 거야? 오, 아직도 얼음 있어.
오우 씨, 이쁘다.
이케아에서 여기 액자 세트 묶어, 묶여있는 거 붙어있는 거거든요. 이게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붙어있는 거 액자 이런 거 샀고, 요 박스, 핑크색 박스, 흰색이랑 뭐 회색이랑 이런 거 있었는데 저희는 요 핑크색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다가 그 피규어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여기다 담아가려고 샀고, 요거는 이사 갈 때 그냥 잡갑, 잡, 그냥 잡동사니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 요거는 고무장갑. 그리고 못이 왠지 좀 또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집게. 싱크대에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다가 편하게 뭐 과일이나 이런 거 씻기 편할 것 같기도 하고, 뭐 국수나 이런 국수면 같은 거 삶아서 헹구기도 좋을 것 같고.
음, 네, 네, 내일 저녁에 갈게요. 몇 시쯤 도착하세요?
이거를 빨대가 안 흘리, 안, 안 흔들리게 먹는 방법을 알아냈거든요. 이거, 이거 뚜껑 있잖아요. 이거를 들지 말고 안으로 밀어서 꽂으면 이게 안 움직여요. 이렇게 고정돼 있거든요. 일단 오늘 저녁은 부대찌개를 시켰습니다. 놀면 뭐하니랑 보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사리 하나 넣어서 끓여 먹을까?
그래. 가자. 찹쌀순대 사가자.
모듬 모듬.
뭐든?
응.
그냥
종합적으로 다 주는 거 아니야, 모듬이?
그래.
어, 잘 되네 그래도.
벌써 해가 짧아졌어.
모듬 소대?
음, 소.
소?
응, 작은 걸로 시켜가자.
모듬 모듬. 나쁘진 않네. 너도. 근데 그게 상관이야. 순대 우리 포장마차에서 순대 사면 원래 삼천 원이잖아. <laughs> 어. 근데 뭔가 여기서 이렇게 먹으니까 좀 더 괜찮은 느낌.
아, 몇 시야 근데 지금?
여섯 시 사십 분.
아, 해 진짜 짧아졌다.
응.
그지?
어.
빨리 갑시다. 배고파. 오늘 저녁은 순대랑 해장국. 먼저 순대 사온 거 먼저 먹을 건데, 어! 이 간, 저 간이랑 이런 거 오빠 별로 안 좋아합니다. 싫어합니다. 전 이건 오빠 거, 남편 거고, 저는 이 순대를 먹으려고 합니다. 아, 너무 짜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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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목요일마다 오신다고 하니 자주 사 먹어야겠다. 이사 가기 전에 자주 먹어볼게요. 아침부터 먹고 싶었던 해장국. 제가 뼈 뜯는 걸 잘 못해서 오빠가 미리 남편이 고기를 뜯어다 줬습니다. 이가 안 좋아서 뼈 뜯는 걸 잘 못해요. 아침부터 갑자기 추워져서 따뜻한 게 먹고 싶었는데 이제 이사 가면은 여기서 자주 못, 아예 못 먹거든요. 좀 이사 가기 전 좀 자주 먹어놔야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